네, 안녕하십니까. 씨앤씨라이트웨이 ETC 콘솔 트레이너 담당자 최연수 대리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저희 씨앤씨라이트웨이에서는 사용자분들의 편의와 현장에 계신 우리 조명인들, 또한 조명에 관심이 계신 많은 분들을 위해서 ETC 조명 콘솔에 관한 교육용 유튜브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 교육 영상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분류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콘솔의 기능이나 이 사용법에 관한 조금은 자세하고 큰 분류, 즉 패치면 패치, 서브면 서브, 메모리 방법과 개념 등 이렇게 각 파트에 관한 세부적이면서도 중장편의 교육 영상이 정기적으로 올라갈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 서브를 fader에다 매칭시키는 방법이라든가 LED 조명기를 컬러를 조절하는 방법, 아니면은 무빙 라이트를 컨트롤하는 방법 같은 이런 식의 작은 분류의 세부적이면서도 짤막한 단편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Q&A와 같이 전화가 오시기도 하고 인터넷으로 물어보시기도 하는데 그런 질문하시는 사항들이나 아니면 새롭게 질문하시는 사항을 영상과 함께 설명해 드리는 부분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가끔씩 번외로 예술이나 조명에 관한 가벼운 주제의 영상이나 현장에서 활동하고 있는 디자이너분들과 같은 그런 분들의 인터뷰도 기회가 된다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저희의 신제품이나 콘솔의 새로운 기능이 나왔을 때 역시 비정기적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연락은 제 메일이나 페이스북 또는 저희 회사 연락처로 주셔도 되시고 요 아래 부분에 저희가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루트로든 자유롭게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요. 물론 저도 ETC 콘솔의 마스터는 절대 아닙니다. 누구나 다 어떤 분야의 마스터를 꿈꾸지만 장비의 기능은 날이 갈수록 발전하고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부족한 점도 있을 겁니다. 넓은 아량으로 봐주시고 제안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씨앤씨라이트웨이 최현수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